기간 아니어서 갈아줬거든요. 뭐가 문제였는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그렇게 얘기하신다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고요.
네.
과열이라고는 조금 그래요.
그럼 불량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아니요, 불량이라고 판단은 정확하게 보기 전까지는 그거를 먼저 진단 내리기는 좀 그래요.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고쳐서 보내줬더라고요.
정확하게 다 보진 않은 이상 바꿔주셨을 수는 있어요. warranty 기간 중에.
네, 바꿔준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을.
그러니까 유상이 아니라 무상으로.
네네. 응? 이게 돌아가는 속도가 좀 원래 이랬었나 싶기도 하고. 모르겠어.
지금 보시면 아예 똑같은 증상이시잖아요. 댁에서도.
이렇게 돼요. 그냥 저는.
네, 똑같은 증상이신 거잖아요.
응.
다시 한번 볼게요. 램의 문제일 수도 있어. 아, 이거 한번 누가 열어보셨네요.
저희 큰애가?
그쵸?
네.
왜냐하면은 한번 일어나 보시겠어요?
네.
이게 날개가 그냥 털썩털썩 돼요.
네. 네.
이러면 안 돼요. 이걸 한번 열어봤다는 소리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옆에 것도 제대로 안 꽂았어요.
그래.
그래서 작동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아, 반대로 끼워도 돼요?
아니요, 반대로 안 들어가요. 넣고 딱 소리 날 때까지 이거 안 넘어가잖아요.
아,
그죠? 한번 켜볼게요. 네, 들어오죠.
아, 네.
그러니까 <laughs>
누가 이걸 건드린 거네요, 그럼.
그렇죠. 안 되니까 뺐다가 다시 꽂아 보신 거예요.
아, 아. 그럼 그 전에 안 된 이유는 뭘까요?
근데
이걸 만지기 이전에.
글쎄요, 우선은 지금 제가 보기에는 우선은 얘가 문제니까 그 전 상황은 제가 보질 못했으니까 딱히 뭐가 문제여서 그렇게 그 증상이 나왔습니다라고까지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요.
네. 네. 아,
이런 식으로 딱 소리 날 때까지.
이거 아직 튀어나와 있는데.
어디가요?
원래 이게 더 높은 거예요?
잠시만요.
네.
아, 그러네요.
네.
딱 닫고.
우선 얘가 정상적으로 부팅이 된다 그러면은 이 넘나가 아까 제가 이제 키보드 쪽에 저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여쭤봤잖아요.
네. 네. 네.
들어와야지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한다고 보는 거예요.
네.
지금은 잘 되시죠?
컴퓨터 같은 거 관리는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뭐 먼지 같은 거 안 끼게 그런 건 상관없나요?
컴퓨터는 먼지가 안 낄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가전제품이다 보니까 정전기가 발생이 돼가지고 먼지를 끌어당겨요.
네, 네,
그런 거 말고 꼭 청소라고 할 수는 없고요.
네,
그냥 전원 껐다 켰다 이럴 때만 조심스럽게 해주시면 괜찮아요.
네. 이 친구가 막 많이 깔았어요, 뭘.
아니, 이게 깐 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지금 제가 한번 다 풀어드릴 거예요.
아, 네.
전혀 문제되는 부분들은 안 보이는데.
네. 이거 그 뭐라 그러죠?
예.
오피스 다 깔려 있는지 한번.
오피스요?
네. 예전에 어떤 친구가 이제 이거를 뭐 이상한 방식으로 깔아놨었는데 사용이 가능한지 어떤지.
예, 오피스는 있고요. 예, 가능은 하실 것 같은데. 인증하라고 뜨네요.
네.
이거는 이게 이제 로그인이 돼 있네요. 로그인 돼 있으시면은
네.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로그아웃 해도 사용이 가능한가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글 뭐 이런 것도 말씀하시는 거죠?
네.
한글도 있는지 확인해 봐 달라는 말씀이신 거니까. 듀얼을 깔았네요. 한글을.
네네.
작성은 안 되고 보이는 것만.
네. 네.
네, 그런 식으로.
그러면은 뭐 문서를 작성할 수 있는 게 여기에 있나요, 지금?
오피스 쪽, 엑셀, 워드 뭐 이런 것들.
워드가 있어요?
오피스가 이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엑셀, 파워포인트, 예, 워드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죠.
네, 알고 있어요. 파워포인트하고, 네네. 네.
그럼 요거는 여기까지만.
네.